아저씨, 내 택배 여기 있어요.
아, 택배는 저기 모아뒀으니 찾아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 짜증나게. 저렇게 아무 택배랑 막 뒹굴게 놔두면 어떡해요. 일 제대로 안 하세요?
죄송합니다.
아주 팔자가 좋으셔. 입주민은 택배 가지러 이렇게 땡볕이 쨍쨍한데 내려오고 경비는 경비실에서 팔자 좋게 에어컨이나 쐬고. 아저씨, 에어컨 적당히 켜세요. 이거 다 아파트 주민 돈인 거 알죠?
네, 알겠습니다.
됐고요. 저 백사동 1201호니까 저 택배 사이에서 내 택배 좀 찾아요. 그리고 그 택배 가지고 올라와서 집 앞에 두고요.
네? 아, 죄송하지만 택배는 직접 가지고 가셔야 해요. 모든 분들의 택배를 다 갖다 드릴 수 없어서요.
뭐예요? 그럼 저 무거운 걸 저 혼자 들고 가란 말이에요? 아저씨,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아저씨 돈 주고 고용한 사람이 저예요. 입주민들 돈으로 월급 받으면서 지금 뭐라는 거야? 응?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규정상.
규정? 어머나, 규정까지 꺼내네. 그럼 내가 관리사무소에 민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규정이 이기나 민원이 이기나 한번 볼까? 응?
아니, 그건.
안 하게 하려면 지금이라도 행동 똑바로 하세요. 말귀 못 알아들어요? 빨리 안 움직여요?
아, 예, 택배 찾아서 드릴게요.
진짜 이런 기본도 안 된 사람이 경비라니. 이 아파트 품격이 다 떨어지네 아주. 아무리 경비 나부랭이라도 사람을 잘 뽑아야지. 뭔 저런 말도 안 통하고 빈티나는 인간을. 아, 짜증나네.
죄송합니다. 택배는 댁 앞에까지 잘 가져다 드릴 테니 화 푸세요.
앞으로는 조심해요. 알겠어요?
네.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택배 찾으러 오지 않게 제 동이랑 호수 외우고 바로바로 아저씨가 갖다 줘요. 택배 같은 거 훔칠 생각하지 말고. 도난당하면 다 아저씨라고 생각할 테니까요.
아이고, 무슨 소리 하십니까? 아, 저 그런 짓 안 합니다.
모르지 그건. 없이 사는 사람들이 뭔 짓을 할지 누가 알아요? 아무튼 그렇게 알고 있어요. 택배 앞에 놓은 다음에 벨 누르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경비실에 앉아서 뉴스 크게 틀어놓은 것도 다 들리거든요? 거기 공공장소예요. 동네 사랑방 아니고요. 그리고 전기세도 다 우리 돈이고요. 아저씨 여기 일하러 왔지 탱자탱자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 일 좀 똑바로 합시다. 알겠어요?
예, 죄송합니다.
뭔 할 줄 아는 말이 죄송하다는 말밖에 없어. 아, 수준 떨어져. 택배 빨리 갖다 놔요. 그리고 택배 놓고 갈 때 문 앞에 내놓은 음식물 쓰레기도 갖다 버리시고요. 겸사겸사 좋잖아요? 그럼 이만.
아, 2달 뒤.
아저씨, 또 택배 잘못 놨어요. 진짜 매번 왜 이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확인해 볼게요.
맨날 확인은 무슨 결과가 없는데 무슨 확인이야. 그럴 거면 내가 직접 찾고 말지. 뭐하러 아저씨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또 죄송 로봇 나왔네. 뭔 놈의 죄송 죄송. 죄송하다면 다예요?
죄송합니다.
그리고요, 경비실 에어컨 소리 또 들리더라. 설마 에어컨 켠 거 아니죠? <laughs>
죄송하지만 경비실에는 이제 에어컨이 없습니다. 경비 주제에 에어컨 바람 쐬고 있는 게 짜증난다는 민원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에어컨을 회수하기로 해서 이미 8월에 뗐거든요.
아, 그래요?
뭐 그럼 됐고. 그렇다고 선풍기를 막 틀고 그런 거 아니죠? 선풍기도 전기세 제법이에요.
예.
그래, 창문 좀 열고 있어요. 바람 통하게. 쉰내도 좀 빠지고.
네, 열어둘게요.
그래요, 그렇게 해. 아, 근데 진짜 더워 보이긴 하네. 그렇게 있으니까 좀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 암튼 이거 먹어요.
이게 뭐죠?
선물로 들어온 건데 우리 집에선 다 못 먹어서요. 뭐 아저씨가 맨날 사람 짜증나게 실수하긴 하지만 택배 갖다주고 음수 버려주고 하는 건 고마우니까. 이거 엄청 비싼 고기예요. 아저씨 횡재한 줄 아세요?
아, 그렇게 비싼 건 규정상 받을 수가 없어서요. 아, 괜찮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지금 사람 성의 무시하는 거예요? 하여간 잘해줄래도 잘해줄 수가 없다니까. 규정이고 뭐고 사람이 주면 받아야지. 아, 빨리 받으시라고요.
아니, 그게 근데 이거
봐요. 보니까 엄청 비싼 티가 나죠? 아저씨가 어디 가서 자기 돈 내고 이런 걸 먹어. 고마운 줄 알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닙니까?
네? 아닐걸요? 이거 유통기한 엄청 긴데.
아니요, 여기 앞면에 딱 박혀있는데요, 날짜가. 아, 잘 보니 고기에 곰팡이도 피었고요. 혹시 저한테 상한 음식 주신 건가요, 지금?
근데 그게 뭐야? 이거 먹는다고 안 죽거든요?
죽진 않는다고요?
그래요. 그럼 내가 뭐 먹고 죽을 음식 줬을까봐? 아저씨, 사람 호의를 그렇게 막 뭉개는 거 아니에요. 뭐 어쩌다 날짜 좀 지난 걸 수도 있지. 진짜 예민하네.
제가 예민하다고요? 아, 이제 더는 못 참겠네요.
참아? 뭘 참아? 참은 건 나거든요? 내가 얼마나 참았는데. 일도 제대로 안 하면서 매번 말 돌리고 규정 어쩌고 회피하고 택배도 음수도 제때제때 안 갖다 놓고 안 버려서 내가 얼마나 곤란했는지 알아요? 밤에 벌레 때문에 호출하면 뭐 기어서 오는 것도 아니고 한참 뒤에 올라오고 내가 얼마나 참았는데?
그래요. 어디 한번 말해봅시다. 매일같이 무거운 택배 옮기고 음식물 쓰레기까지 처리하면서 심지어는 그 여름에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날에도 그쪽 집 앞까지 그 무거운 택배를 들고 올라갔어요. 근데 그쪽 저한테 뭐라고 말했죠?
뭐요? 내가 뭘 했는데요?
왜 이렇게 늦게 오냐면서 음수 썩어서 복도에 냄새 진동 안에 뭐네 소리 지르지 않았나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늦게 오래요? 입주민들 불편을 해결해주는 게 당신 일이잖아. 그걸 못해서 소리 좀 지른 게 뭐요?
그쪽이 아무리 저를 아랫사람으로 보고 하대해도 참은 건 제 나름대로 이 일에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전 이 일을 좋아하거든요. 그쪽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아가씨 같은 사람? 이 사람이 진짜 말 다 했어?
아니요, 아직 못했습니다. 저 정말 이 일 좋아했거든요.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좋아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참았고요. 그쪽 막말과 고성, 보안보다 절 존중해주시는 입주민들의 미소가 더 힘이 셌으니까요. 근데 이제 더는 못 참겠습니다. 왠 줄 알아요? 전 하층민 취급받은 게 아니라 사람 취급도 못 받았다는 거였다는 사실을 지금 알았거든요.
뭐래? 왜 저렇게 오버해?
오바요? 오바라고요? 그쪽 입에선 그 말 절대 나오면 안 되죠. 2달 전 제가 열사병으로 쓰러졌던 날 기억하시죠? 그날도 그쪽은 택배 늦게 갖다 줬다고 경비실 문 두들기면서 소리 지르셨잖아요. 물 한 모금 마실 새도 없이 뛰어갔는데 경비 주제에 기어다닌다는 말만 들었죠. 저 그날 병원 실려갔다 왔습니다. 근데 다음날 출근하자마자 그쪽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그건...
병원 갔다 오면 다야? 그 말 듣고 제가 사람이 무섭다는 걸 처음 느꼈어요. 그쪽이 저한테 준 이 고기요. 냉장고 구석에서 썩어가던 거 꺼내다가 버리기 귀찮아서 저한테 버리시는 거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만만한 존재한테. 그런데 그걸 선물이라고요? 이봐요. 이제 제발 적당히 좀 하세요.
아, 싫으면 먹지 마. 안 먹으면 될 거 어디서 설교야? 민원 넣을까? 그걸 바래?
넣으세요.
뭐?
마음대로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라고요. 저 지금껏 무슨 일을 당해도 잘 참아왔는데 그래도 나는 내일 열심히 하자 그 생각 하나로 버텼어요. 근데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네요. 썩은 고기 버리는 쓰레기통으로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요. 이젠 저도 지치네요. 저도 이제 인간으로 살렵니다. 경비 그만둘게요.
아, 진짜 웃기네. 아, 네가 관두면 뭐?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매달릴 것 같아? 야, 이 경비 자리도 하고 싶어서 목매는 사람 천지야. 너 지금 실수하는 거야.
실수는 그쪽이 하시는 거겠죠. 제가 마지막으로 충고 하나 할게요. 그렇게 살면 언젠가 분명히 돌려받습니다. 그리고요, 다음 경비원은 부디 사람처럼 대해주시길 바래요.
와, 진짜 뭐래? <laughs> 아, 설교 미쳤네.
그럼 전 이만.
야, 너 어디 가? 야, 관둬도 고긴 버리고 가야지. 야, 아, 야, 이씨. 아, 저기 건방지게.
반년 뒤.
어, 자기야, 나 지금 카페. 응, 먼저 와서 앉아있어. 오빠 아버님 뵙는 거 너무 기대된다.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인사? 갑자기 인사는 왜 해? 응? 전화가 왜 끊어졌지?
오랜만이네요, 아가씨.
어? 뭐야? 당신이 왜 여기? 어? 당신 설마 나한테 앙심 품고 지금 해코지하려고 따라온 거야?
그런 행동은 당신 같은 사람이 나는 거겠죠.
뭐야? 왜 내 앞에 앉아? 아, 경찰 부른다?
거두절미하고 아가씨 지금 김민혁 군이랑 사귀고 있죠?
그건 어떻게, 당신이 우리 오빠 어떻게 알아?
내가 김민혁 아버지니까?
뭐야? 뭐라고 했어요 지금?
내가 김민혁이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그럴 리가, 아니 진짜예요? 농담이죠. 어떻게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 오빠 아버지일 수가 있어? 우리 오빠 아버지는 은퇴한 교수님이라고.
제가 그 은퇴한 교수입니다만 경비는 은퇴 후에 집에서 놀기만 하는 게 싫어서 한 일이고요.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요.
저도 거짓말이면 좋겠군요. 내 아들이 당신 같은 여자랑 만났다니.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실이네요. 안 믿기면 민혁이한테 전화해보던가요.
아니, 아니, 아버님, 죄송해요. 그게 오해예요, 전부. 제가 가끔 좀 예민해지곤 하는데 사람이 가끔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예민해서 사람한테 하대하고 상한 음식을 주나요?
그건 저 진짜 몰랐어요. 상한 줄. 고의 아니었어요. 진짜예요. 제발 믿어주세요, 아버님. 네?
100번 양보해서 그 음식은 상한 걸 몰랐다 칩시다. 하지만 그걸 제외하더라도 아가씨 언행은 인간의 것이 아니었어요. 인간의 탈을 쓴 악마의 짓이었지. 제가 당신의 행동들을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당신이 뱉어내는 그 오물 같은 말들을 직접 들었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제가 그때 몰랐다니까요. 그게 아버님인 줄 알았으면 절대 안 그랬을 거예요. 진짜예요. 아버님 저 진짜 그런 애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제발 용서해 주세요.
민혁이 아버지인 줄 알았으면 안 그랬다? 아니죠. 사람이라면 그 누구에게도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게 인간의 도리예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그런 애 아니에요. 아버님 진짜 제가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민혁 오빠한테는 말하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저 진짜 오빠 사랑한단 말이에요. 제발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미안하지만 전 당신 같은 사람 제 며느리로 맞이할 생각 추호도 없어요. 그러니까 절 아버님이라고 부르지도 말고요.
아, 제발요 아버님. 아니 선생님 정말 실수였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원하시면 무릎이라도 꿇을 수 있어요. 네? 꿇을까요? 꿇을게요. 제발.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전 당신 같은 사람이 아니라 이런 일에 사람을 무릎 꿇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아가씨가 아무리 무릎을 꿇는다 한들 뭐 바뀔 건 없으니까요.
아니에요. 저 진짜 달라질게요. 진짜예요. 민혁 오빠는 저 아니면 안 돼요. 저도 그래요. 진짜 부탁드릴게요.
민혁이 말은 안 그렇던데요?
네?
민혁이 이미 모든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죽도록 후회하더군요. 자기 아버지를 그렇게 대우한 인간 같지도 않은 여자한테 속아서 그동안 사귀었다는 사실을요. 민혁이한테 조만간 기별이 갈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아마 다시 민혁이 못 볼 거고요. 민혁인 효자뿐만 아니라 됨됨이를 그 누구보다 중요시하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민혁이는 그만 있도록 해요. 그리고 앞으로는 좀 사람답게 살도록 하고요. 그럼 이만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다시 얼굴 볼 일 없었으면 좋겠군요.
아버님 잠시만요. 이렇게 가지 마세요. 제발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버님, 아버님.